뭐 대충 그냥 한 십오만 원만 잡겠습니다. 십오만 원 플러스 그러면 <gasps> 키덜이들 왔어? 안녕하세요, 키덜튜브입니다. 오늘은 진짜 참다 참다 예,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떤 거냐면 좀 제가 지금 썸네일이 살짝 어그로성이 있지만 저는 근데 이게 백 퍼센트 어그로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게 이 정도로 엄청난 제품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막 쏟아지는 달이 거의 없습니다. 아, 이 kidul튜브 이것도 쓸데없이 어? 막 오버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은 이 녀석이 대장이에요. 시월 대장 사이일삼일 cat d 십일 불도저. 사실 제가 뭐 불도저 이런 중장비 쪽에 뭐 박식한 지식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격부터가 작살나죠. <laughs> 여러분. 육십만 원, 육십만 원에 삼천팔백오십사 피스 제품인데 와, 장난 아니죠. 안쪽이 망 사이로 안쪽이 보이는 것 같은 스티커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어, 되게 잘 어울리네요. 제가 이 제품을 보고 디 십일 영상을 유튜브에서 찾아봤는데 정말 비슷하더라고요, 생긴 게. 성인 남성 모델을 배경으로 해도 크기가 뭐 한, 예, 꽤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될 것 같네요, 길이가. 아, 엔진까지 표현이 되어 있네요. 엔진도 움직이고 이 거대한 탱크. 아, 근데 탱크 바퀴가 노란색이니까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 되게 이뻐 보이는데, 와, 근데 가격이 육십이라 이거를 얘만 나오면 솔직히 지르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참다 참다 영상을 틀었다고 그랬잖아요. 계속 지켜보세요. 어떤 제품들이 시월에 나오는지. 구월 구일 오늘 공개된 거거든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근데 supermario 시리즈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할 말이 많거든요. 근데 뭐 그건 둘째치고 일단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supermario 육십사 물음표 블럭, 하, 또 시월 일일 출시 예정. 와, 요즘에 레고가 보안이 좀 잘 지켜지나 봅니다. 루머로도 안 떠돌던 제품이 튀어나왔는데 일단 모델 넘버는 칠일삼구오 이천육십사 피스의 그 어른이 대상 제품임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예전에 루머가 잠깐 있긴 있었습니다. 아, 이제 좀 큰 버전의 피치성이 나올 것이다, 이런 루머가 있었는데 이건 아니길 바랍니다. 이 제품도 정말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제품이긴 하지만 패미컴 모델과 비슷하게 요것도 조금 이쁘긴 한데 메이저 스타일의 제품은 아니에요. 마이너 같은, 마이너 느낌이 좀 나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그 피치성이 이거는 아니길 바라는데, 아, 저의 불길한 예감은 왜 항상 맞아 떨어지는지. <laughs> 아무튼 지금 이 제품에 이렇게 된 느낌상 보면은 아래쪽에 기믹으로 뭘 이렇게 밑을 치면? <laughs> 밑을 어퍼컷으로 치면? 야, 근데 진짜 묘사는 귀엽게 잘 돼 있거든요. 근데 물론 이게 지금 여러분 포토샵 발이 엄청나게 들어간 거라 실제품이 요렇게 찐득한 컬러의 이런 느낌은 아니겠지만 뭐 어찌됐건 요렇게 supermario 스테이지를 완전 마이크로 사이즈로 잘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그 피치성의 정면 모습인데, 아, 이 제품 너무 귀엽고 저는 뭐 일단 무조건 살 거예요. 무조건 살 건데 <laughs> 이런 거, 이게 그냥 피치 공주인 거죠. 이게 다 원래부터 다 있던 거잖아요. 그냥 일 곱하기 일 브릭, 그리고 동그라미, 납작한 거 납작한 거 <laughs> 길쭉한 거. 하, 센스는 끝내주는 거 인정하는데 제가 원하는 supermario 모델들은 이런 게 아니란 말이죠. 진짜 제대로 된, 아이, <laughs> 제대로 된 supermario 모델을 원하는데, 아, 이거는 그냥 마이너하게 나와준 거길 바랍니다. 이거 말고 플러스 알파가 더 있길 바래요. 대신 사진으로만 봤을 때 장점은 확실히 하나가 느껴지는 게, 얘는 관리하기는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제품들은 이렇게 펼쳐놓으면 부-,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데 얘는 어차피 이 박스 안으로 다 걔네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 두 개만 해도 엄청나죠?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닙니다. 자, 또 하나 픽업 트럭입니다. 십팔만 원이고 역시나 시월 일일날 출시를 합니다. 모델명은 일공이구공 천육백칠십칠 피스. 트럭 자체는 무난히 이쁘고 이 진홍색 브릭들이 사실 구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은데, 어, 듬뿍 들어 있습니다. 그거를 노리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 이 차는 시월 달에 발매되는 만큼 어느 정도 크리스마스 시즌을 염두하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사기적인 이런 인질극까지 펼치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 화환으로 인질극을 펼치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레고 아이디어스 제품입니다. 솔직히 뭐 저는 잘 모르는데 이쪽 분야는 전설적인 명품 기타의 이제 미니어처인 것 같아요. 확실히 딱 공식 발매가 된 다음에 느낀 점이 이 빨간색 검정색을 케이스 갈이를 할 수 있다는 거, 예, 첫 번째 장점으로 느껴지고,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게 아니고 이 앰프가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기타는 기타대로 당연히 주인공이 기타니까 당연히 뭐 정교하게 만들어졌을 거라 생각하는데, 앰프는 그냥 대충 뒤에 세워놓은 쩔인 줄 알았는데 보시면은 여, 여기 보세요. 이거 뭔지 아시죠? 옛날에 라디오나 이런 거 뜯어보면은 그 회로 기판 그거 해놓은 거예요. 묘사를 해놨고, 여기서도 깜짝 놀랐는데 끝이 아닙니다. 이 뒤쪽 앰프 뜯으면은 이, 이거를 뭐라 그러죠? 진동판이라 그러나요? 하여튼 이거랑 막 전선 연결해 놓은 거, 퓨즈인지 뭔지 저도 뭐 앰프 이런 걸 잘 몰라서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거를 안에까지 꼼꼼하게 이렇게, 와, 이런 거 묘사해 놓을 줄 몰랐거든요. 저 이것 때문에 솔직히 조금 소름 돋았어요. 스트랩, 요건 아마 가죽이라든지 천이라든지 이렇게 제공을 해 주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제품입니다. 아, 이게 순서가 제가 기대되는 순서대로 나열해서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레고 텀블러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일단 시월 일일에는 작은 버전이에요. 지금 보시면 육만 원 돼 있죠. 사백이십이 피스의 모델 넘버 제품명 칠육이삼구 배트모빌 텀블러 허수아비 결전, 이게 시월 달에 나오고요. 십일월 달에는 이십구만 구천 원짜리 큰 놈이 나옵니다. 삼십만 원짜리가 나오는데 이 작은 버전은 진짜 꼭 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요거를 하나하나 제품을 찝긴 뭐하고 이 marvel eternals 시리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marvel eternals 시리즈도 시월 일일 날 출격합니다. 아, 미친놈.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마, 저 지금 영상 찍으면서도 현타 오는데요. 십, 십오만 원, 시월 일일 출시. 디즈니 플러스 국내에 상륙하잖아요. 그러면 바로 이제 결제해서 시간 날 때마다 다 볼 생각인데 아직까지는 못 보고 있어요. 이 엄청난 거대 비행선 안에 이제 각각의 부분들이 묘사되어 있는데 요게 아마 하여튼 그 외계인 종족을 이렇게 조그만하게 귀엽게 표현해 준 것 같고, eternals는 아시겠지만 marvel의 이 피규어들이 인질로 잡혀 있어요. 아, 이거를 어떻게 안 살 수가 있지? <laughs> 아, 진짜. 아, 이거는 반칙 아닙니까? eternals 제품 중에 한국인이라면 꼭 구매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제품인데 바로 데비안트 매복입니다. 얘가 이제 매복 케이스였나 보죠. 근데 왜 꼭 사야 되냐? 바로 우리 마동석 형님의 피규어입니다. 길가메시죠. 여기 보이시죠? 화면 위쪽에 조그맣게 인자한 표정을 짓고 계시는 우리 길가메시 동석 형님의 모습입니다. 이 데비안트가 디자인이, 어, 색상이랑 디자인이 저는 좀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이걸 갈기라고 해야 되나? 갈기의 이런 색상도 한번 실제로 보고 싶고, 이 제품도, 이 제품도 무조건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미리미리 담아놔야지. 소망상자에 담기. 네, 여러분 지금까지 어떠셨나요? 정신 없으셨죠? 어, 꽤 많이 나온다. 진짜 많이 나오네. kidul튜브가 괜히 오바 쌉소리 한 게 아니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시월 일일 레고 미니 피규어 마블스 스튜디오, 이것도 시월 일일이에요. 사천구백 원 싸네 하시겠지만 한 박스 사면 얘도 어찌됐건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제품도 당연히 한 세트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좀 숨 좀 쉬어가야 되는데 여러분, 이 얘네도 하, 만만한 제품들은 아니에요. 어떤 게 나오냐면요, 아, 시, 시, 시월에 뭐 진짜 무슨 일 있는 건지 모르. 레고야 많이 힘드니? 레고사 힘들어요? 왜 이래? 레고 시티 시리즈도 신제품이 나옵니다. 스턴트쇼 시리즈들이에요. 스턴트 시리즈들. 예비 키덜이 분들께 엄청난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스턴트 제품이라 가지고 노는 제품. 뒤로 당겼다가 탁 놓으면 쫙 하면서 여기 있죠? 보이죠? 점프 딱 뛰어가지고 차 안 밟고 불구덩이 뛰어넘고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이거 재밌겠죠? 십오만 원이에요. 가격은 안 재밌죠? 아, 사고 싶다 이것도. 아이씨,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인간적으로. 문제는요, 이 스턴트 쇼가 검, 얘도 제품이 한 개가 아니에요. 한 이거 대, 대여섯 개 돼 보이던데. 구만 원짜리 스턴트 트럭. 아, 갖고 싶잖아요 솔직히. 오토바이 뒤로 당겼다가 쭉 놓으면 날아가고. 이거 봐봐요. 디자인이, 그러니까 여러분 봐봐요. 스턴트 트럭 디자인이 예사롭지가 않아. 이게 와, 모델 예비 키덜이 이거 신난 거 봐, 표정. 진짜 표정 이렇게 된다고. 생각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십일월, 십이월에는 신제품 안 나오나요? 너무 시월에 때려박았는데 이거. 이거 설마 이것도? 와, 얘도 시... 스파이더맨도 시월에 나오네. 저 이거 십일월인 줄 알았는데 노웨이홈도 시월에 나온다. 제 썸네일 동감하시죠? 진짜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이거 뭔가 레고사 내부에 사정이 있나? 시월 달에 현금을 막 바짝 땡기셔야 되나요? 뭐, 뭐, 왜 이러지? 얘도 시월. 그냥 누르면 다 시월 일일입니다. 스파이더맨, marvel, 인피니티 워, eternals, 대장 technic 불도저, 거기에다가 mario64, 픽업트럭, marvel 캐릭터 팩, 시티 스턴트, 배트모빌 작은 버전 그거 있어요. 이거 또 있어. 아, 이거 깜빡할 뻔했네. 이거 랩터 장바구니 담기 들어가 있어서 깜빡했는데 이것도 시월 일일입니다. 사이일이육 사십이 센티미터짜리 포드 랩터 나옵니다. 아, 나 이거 못 사. 이게 파산이지. 이게 말이 됩니까? 소망상자 다 담아볼게요. 얼마 나오나 보자.
십만 원 플러스 구만 원 플러스 십오만 원 플러스 십오만 원 플러스 십오만 원 플러스 이십삼만 원 플러스 이십만 원 플러스 삼만 원 플러스 십팔만 원 플러스, 아, 드디어 나왔다. 육십만 원 플러스 육만 원 플러스 사만 오천 원 플러스 사만 오천 원, 아, 사만 오천 원 이거 두 개 절대 못하겠다. 그리고 요게 열두 개가 한 세트인데 이게 한 박스에.
뭐 대충 그냥 한 십오만 원만 잡겠습니다. 십오만 원 플러스 그러면 <gasps> 아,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 이거 다 살 정도로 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냥 평범한 월급쟁이에요. 어, 최대한 뭐 이렇게 조절해서 시월 신제품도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레고라는 개미지옥에 빠져서 허덕거리는 kidultube 많이 불쌍하시죠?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다음 영상들 캄노우, 캄노우까지 영상 촬영 다 했으니까 캄노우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방금 보여드렸던 이제 구월달 신제품인 주라기 월드 제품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리뷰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